너네 이 게임 알지? 아니 정확히는 이 광고 알지? 보라색 근육 누나 이? 뭔 게임에서만 보여줄 수 있다느니 뭐니 뭔가 그렇게 시크릿하다고 난리인 건지. 신나게 염병 떠는 그 웹게임 있잖아. 퀸즈 블레이드 리미트 뭐식인지 뭔지 형이 최근에 리뷰도 찌그렸단 말이야. 아 그런데 그 이후로 인터넷이 저주를 받았나. 이 게임 광고도 포함해서 이? 비슷한 광고가 계속 떠. 뭔 영웅이 되니 뭐니 심지어 고블린 슬레이어 얘는 또 왜 나와? 아무튼 꼬라지 보잖아. 아주 짐 싸고 인터넷 좀 싸돌아다니면 광고들 때문에 돌아버리겠어죠. 문제는 뭐냐, 이게 또 나만 겪는 문제가 아니라는 거. 많은 사람들이, 정말 많은 사람들이 이 광고 때문에 고통받고 있다 하더라고. 그런데 형이 또 누구냐, 비공식이지만 똥게임 감별사 자격증 요것도 가지고 있는 사람이란 말이야. 광고 꼬라지 보면 이 레이더가 슬슬 돌기 시작하는데 궁금하잖아. 그래서 한번 일부러 일부러 낚시바늘에 좀 걸려봤다. 게임을 딱 들어가면 녹색 화면에 익숙한 글자가 나옵니다. 요 인트로를 딱 보잖아? 야, 어디서 막 본 것 같은 거요. 기억을 되짚어보니까 아 이거 그거네. 예인병할 퀸즈 블레이드. 그거 실행할 때도 딱 요딴 인트로였거든. 광고만 같은 물에서 노는 줄 알았는데 그냥 얘네 한솥밥 식구였나봐. 벌써부터 공포가 올라오는 와중 대충 화면이 딱 나와. 예, 인트로인 것 같은데 응? 야 이거 화질 왜 이러냐? 화면이 고장이 났나, 아니면 이거 북한에서 송출하는 거야 지금? 꼬라지 보잖아? 뭔 그림으로 깍두기 만드나 화질이 사람 당황시키게 한다고. 아무튼 대충 인트로를 훑어보자면 주인공이 딱 나와. 얘가 잉그리스 유크스라고 원래는 엄청 강한 영웅이었는데 대충 환생해서 이쁜 미소녀가 됐다. 요딴 설정인가 봐. 어쨌든 새로운 모험이 시작된단다. 그렇게 게임에 들어가잖아. 이야, 오, 갑자기 필드와 캐릭터가 나오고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캐릭터가 움직여. 적을 쓰러뜨 클리어. 스테이지 일 공략하래. 아니 뭐 잠깐만. 오 클리어. 뭔지 모르겠는데 뭐가 막 이루어지고 있어. 오 장비. 예. 뭐 어쩌라는 거 대충 눌러보니 아무튼 클리어. 마우스로 대충 눌러주잖아. 신기하게도 뭔가가 계속 이루어져. 영웅왕급이면 이 정도는 해줘야 하나봐. 게임을 보면 그 뭐야 특진용의 명언이 있잖아. 캐릭터는 또 하나의 나 입니다. 이게 씨알도 먹히지 않는 게임이다. 이런 걸 알 수 있거든. 이게 왜 그러냐면 게임을 하다 보면, 아니 정확히는 보고 있잖아. 내가 인게임 내에서 할 수 있는 게 거의 없어. 특히 조작 부분에서 그래. 지금 너희 요 영상을 보고 있는 입장이잖아. 플레이를 하는 입장이 아니란 말이야. 그래서 보통은 감각이 동떨어질 수밖에 없어. 플레이를 하는 나랑 보는 너희랑. 어 그런데 이거는 아니야. 거의 뭐 단합대회 하는 것도 아니고 이? 너희랑 나랑 지금 느끼는 게 아주 똑같다. 왜냐? 나도 이게 조작 못하거든. <laughs> 아니 예비야 화면에 마우스 갖다 대고 응? 좀 내가 가자는 대로 갑시다 해도 안 움직여 얘가. 뭐 어쩌라는 거야. 아니 유커스짱, 넌 내 캐릭터가 맞긴 한 거니? 이게 게임을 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내가 플레이어라는 느낌보다 옆에 있는 신하 혹은 메이드라도 된 기분이야. 계속 장비 옆에서 조달해주고 사냥터 좀 가달라 해주고 모이모이 끼 응? 거의 이따구로 읍소를 하고 자빠진 상황이라고. 그리고 게임을 진행하다 보면 퀸즈 블레이드 굴리는 곳 아니랄까봐 계속 기습 공격을 조지거든. 그게 뭐냐, 무려 천이백 원만 결제를 하면 최초 구매 특전 레어 스킨을 준다고 한다. 천이백 원 최초 구매 특전 레어 스킨.
야! 너 왜 말 안 해? 저번처럼 또 지른다고 해보시지. 이딴 게임에 돈을 왜 지름? <laughs> 뭐라고? 네, 배정가겠습니다. 둘 다 꺼지십시오. 아무튼 계속 돈 내놓으라는 손길과 불안한 캐릭터, 그리고 옌병 떠는 나, 응? 이렇게 두고서 게임을 굴리다 보니 딱 느껴지는 뭔가가 있었거든. 이 게임 꼬라지가 꼭 그 게임 같더라고. 그 게임 바로바로 미라클 소드. 기적의 검, 기적의 검. 사냥부터 해가지고 강화하는 꼬라지 봐봐. 특히 날개 강화하고 옌병 떠는 거 요거까지 똑같아 아주. 어우, 전투력 아니지, 좀 노인 감성으로다가 투력, 요 투력 올라가는 꼬라지 봐. 야, 진짜 하기 싫네. 문제는 기적의 검은 뭐다? 무려 캐릭터 조종은 가능하거든. 스킬을 내 맘대로 쓴다던가 아니면 공격을 지시한다던가 이딴 건 못하지만 무려 캐릭터를 움직이는 건 가능하다. 게다가 비록 똥게임이지만 얼마나 자기 객관화가 잘 되어있냐. 존재 자체에 대해서 허구한 날 죄송하다 뭐다 이렇게 사과하고 자빠졌잖아. 하지만 얘는 정확히 우리 유크스 짱은 뭐다? 사춘기 소녀처럼 응? 그딴 게 없어요. 지 맘대로 조진다고. 아이고, 그런데 이 와중에 응? 또 이백이십 원을 지르면 뭘 준다고 하네. 안 산다고! 나 분량 좀 챙기자 임마. 자, 그렇게 계속 육성을 하면 할수록 더러워지는 화면 유아이 구성부터 해가지고 점점 우리 유크스짱 얘가 뛰놀 필드가 점점 가려지기 시작할 무렵 결국 게임 내 신선한 부분은 없으니까 동료 영일까지만 하고서 딱 거기서 그만두게 됐거든. 그런데 이인병 게임을 끄자마자 바로 광고가 떠버리네. 아우, 돈을 오픈! 아, 그래 그래 너도 있었지 참. 보면 고슬린 슬레이어라고 알 사람은 아는 약간 매운 애니가 있어요. 형도 나름 재미있게 본 작품이란 말이야. 그런데 얘도 게임이 나왔네. 심지어 딱 눌러보잖아. 아까 봤던 익숙한 녹색 화면 그리고 익숙한 글씨. 예, 퀸즈블레이드 사목이 되시겠다. 아무튼 게임을 시작하잖아. 웅장한 글자가 반겨줘. 그게 뭐냐? 십팔 세 미만은 꺼져라. 원래 고슬 자체를 딱 보잖아. 이게 좀 빡센 만화긴 해. 그런데 궁금한 거야. 진짜 십팔 세일까? 그래서 바로 개관이 go go. 요 게임을 싹 검색을 해봐. 청소년 이용 불가. 음, 딱 나오네. 결정 사유는 뭐다? 폭력성. 게임을 딱 들어가면 오, 이게 바로 청불 게임의 품격. 몬스터를 찌를 때마다 요 피가 조금씩 나오긴 하거든. 요거 이후로 청불이다. 이야, 역시 위대하신 개관이 응님들. 기리박스가 절로 나오는 와중 여기서 궁금한 점 하나. 이거 아까 청불 게임이라고 했잖아. 그런데 이거 보잖아. 게임 내 인증을 할 필요가 없다. 보면 이게 구글 연동 게임인가, 그래서 인증을 안 하는 건가 요딴 생각이 딱 들더라고. 그래서 구글 로그아웃 조지고 그렇게 게임을 켜봤거든. 이야, 멀쩡하게 잘 돼. 그냥 인증 절차가 없어. 모래 풀풀 무법지르냐고 이거. 개판이 따로 없어요 진짜로. 어. 아무튼 게임을 해보면 야, 얘들아, 이거 게임 꼬라지 꼭 어디서 본 거 같지 않냐? 꼭 삼 분 전 그 게임 같지 않냐고. 예, 아까 했던 영웅왕 게임이 있잖아. 이거랑 아주 딱 닮은, 그냥 싹 빼닮은 클론 그 자체입니다. 이게 얼마나 비슷하냐면 비교를 좀 해봤거든. 이동 안 되고 스킬 못 쓰고 플레이를 하면 할수록 뭔 신기능이랍시고 응? 뭐가 계속 추가가 되잖아. 그러니까 유아이는 점점 더러워지고 아, 완전히 똑같다. 그리고 이런 상황에서 아까 영웅왕 게임 있잖아. 얘랑 같이 비교를 조져봤거든. 이 와중에 꿀팁 하나 준다. 크롬 창 탭 두 개 이상 열어. 그 상태에서 컨트롤 키 누르고 숫자키 싹 눌러주잖아. 그럼 해당 숫자에 맞는 탭으로 이동이 된단 말이야. 그래서 요렇게 탭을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게임을 해보잖아. <laughs> 아니 뭐냐 이거? 뭔 스타크래프트 부대 지정도 아니고 똑같아 그냥. 아, 그냥 배경 톤만 달라. 신나게 왔다 갔다 하는데 게임에 위화감이 단 하나도 없어. 보다 보면 막 되게 아련하기까지도 해. 꼭 무슨 요 둘이서 만나고 싶은데 절대로 만날 수 없는. 아무튼 요 두 게임 동시에 하고 있을 때 요 화면들을 보고 있으면 참 진짜로 같은 게임 회사여서 다행이지, 만약 다른 회사였다 엔씨랑 엑스엘 꼴 나지 않을까 싶더라. 지금 한창 박터지게 싸우잖아. 아이고 그런데 이 와중에 또 돈 달라고. 에? 천연수 마냥 순수한 예인병을 떨고 자빠졌네. 뭔 다른 모험가들의 차이를 벌려라야. 이 와중에 다른 모험가가 있긴 한가 몰라. 줄돈 없으니까 가라. 자, 여기까지 영웅왕 그리고 고블린 슬레이어, 인터넷에 신나게 광고 떡칠하는 게임들 얘들을 좀 살펴봤는데, 여기서 무서운 이야기 한 판 들어간다. 놀라지마. 무려 요 인터넷 할 때 있잖아, 특히 인터넷 광고 이게 더 작살이 난 것 같더라고. 이게 왜 그러냐면 어째 요 광고들 튀어나오는 꼬라지 있잖아. 아예 게임을 안 했을 때는 생각보다 튀어나오는 빈도 요게 살짝 적었거든. 근데는 비교적 맞춤 광고도 뜨고 다양한 것들이 나왔지만 어째 요 게임들을 조지고 난 이후 체감상 더 튀어나온 것 같아. 꼬라지 보고 있잖아. 계속 옆에 달랑달랑 떠다니는데 반려동물도 저러진 않겠더라. 그래서 해주고 싶은 말은 뭐다? 도망가라. 난 이미 더럽혀졌지만 너희만이라도 살아서 도망가라. 참 너희도 봐서 알겠지만 요 게임들 진짜 재미라는 걸 찾기가 빡세거든. 하지마 하지마. 피해자는 나 하나면 충분해. 보면 얘들 선배 있지, 퀸즈블레이드. 그 게임이야 뭐 캐릭터 보고, 응? 공포의 여인 애들 좀 보고, 특히 공포의 보라 근육걸 요런 애들 보고 공포에 떨 수라도 있지. 이 게임들을 하고 아니지 보고 있잖아. 진짜로 뭐가 없어. 만약 본인이 기적의 급류가 너무 재밌다, 하루하루 너무 신난다, 그래서 무조건 할 거다, 이렇게 결심까지 한 사람이라면 뭐 말리기 좀 힘들겠지만 요딴 이유로 딱 요 게임들에 들어간다? 그럼 이제 인터넷 조지는 거지 뭐. 오케이 됐지? 뭐 살짝 해도 돼. 니은 니은.